여러분 안녕하세요. 일어서라 김설아입니다. 오늘은 이응 발음에서 말이 막힌다고 하시는 말더듬 문제를 갖고 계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얼마 전 어떤 구독자님께서 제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강사님, 저는 이응 발음이 너무 어려워요. 여자, 18, 16. 특히나 이게 처음에 오면 진짜 말이 꽉 막혀서 왼손으로 동그라미를 그려도 안 돼요. 도와주세요. 라고 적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생각을 해보게 되었죠. 왜 이응 발음에서 막힐까? 이응 발음에서 막힌다는 다른 분들도 계셨거든요. 이응 발음이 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응 발음의 특징을 먼저 생각을 해봐야겠죠? 이응 발음의 특징은 조음점이 딱히 구강 안에서 찾아볼 수 없는 소리가 바로 이응 발음입니다. 리을 같은 경우에는 혀가 앞으로 가서 이렇게 가고, 기역 같은 경우에는 연구개 뒤로 가서 이렇게 붙이는데 이응은 딱히 입 안에서 뭔가 특정 위치를 차지하고 있지 않아요. 굳이 조음점을 찾는다면 비음이기 때문에 코를 울려주는 소리입니다. 이러한 비음인 이응 소리가 잘 나지 않는다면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는 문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코로 연결되는 통로가 열리지 않았을 가능성입니다. 니은, 미음, 이응은 비음이라고 알려드렸는데 이때 우리가 의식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코의 문이 열렸다 닫혔다 합니다. 즉, 뇌의 명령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과정이죠. 그런데 이응 소리가 나지 않았다는 것은 이 명령 체계에서 이응 발음을 할 때 공기가 코로 올라가는 문이 문 열어 라는 명령에 제대로 반응하지 않았을 가능성입니다. 두 번째 가능성은 바로 성대의 긴장입니다. 이응 소리는 성대가 울리기만 하면 나는 소리입니다. 조음점도 딱히 없죠. 하지만 여자, 8시, 6시 발음은 이중모음이기 때문에 모두 이 발음부터 시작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발음은 혀가 앞쪽으로 나오지만 턱은 위로 올라가 있고 혀 뒤쪽은 연구개 쪽으로 바짝 당겨져 올라가 있습니다. 따라서 자연스럽게 성대의 긴장을 유도하는 소리죠. 그렇다 보니 크게 신경을 쓰지 않고 말할 때 형성된 말의 명령 체계가 이라는 소리를 낼 때 코와 성대를 동시에 막아버렸을 수 있습니다. 이라는 소리 혹은 이응이라는 소리로 발음하려고 하면 막히는 현상에서는 절대로 성대가 울리지 못하겠죠. 우리가 컴퓨터 명령어에 오류를 보이는 것을 알면서 계속 같은 명령어를 내리면 어떻게 될까요?
컴퓨터가 멈추거나 계속해서 실행 중 표시만 뜨거나 다른 자판을 아무리 눌러도 반응하지 않게 됩니다. 우리에게 이응 발음은 그런 상태인 것이죠. 이라는 발음 자체가 내 성대를 긴장시키는 발음이기 때문에 내 머리에서 크게 신경 쓰지 않고 발음했을 때 나도 모르게 성대를 꽉 막아버리는 프로세스가 내 머릿속에 저장이 됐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잘못된 프로세스를 고칠 수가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명령어를 새로 입력을 해야 합니다. 우리의 뇌는 내가 일정한 연습을 통해서 새로운 명령 체계를 받아들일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발음을 고치는 것도 이와 같은 원리입니다. 발음을 고치는 과정을 먼저 아셔야겠죠. 네, 제가 한 번도 지금까지 발음을 고치는 과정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린 적이 없는데요. 발음이 고쳐지는 과정은 바로 내가 지금 잘 되고 있는 발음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가끔 리을 발음할 때 랄랄랄랄랄랄라 하는데 이 랄랄라를 매우 빠르게 하고 싶다. 그러면 그 전에 잘 되는 라, 이 한 발음부터 시작하는 것이죠. 이것이 발음을 고치는 프로세스예요. 자, 내가 이 발음을 하고 싶어요. 성대에 긴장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 발음을 내고 싶다면 우선은 이 발음 전에 되는 발음부터 시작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 댓글을 적어주신 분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이 발음은 안 되는데 으 발음은 돼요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와 으는 매우 닮아있는 발음입니다. 왜냐하면 으 역시 고모음이기 때문이죠. 고모음이라는 건 혀가 많이 위로 올라간 그런 발음이요. 자, 근데 이와 으의 차이는 이는 혀가 앞으로 당겨지고 혀 끝이 혀 뒤쪽이 많이 위로 올라가서 긴장이 많이 되는 소리라면 으라는 소리는 매우 편안하게 내가 성대를 긴장시키지 않고 내는 발음이 바로 으 발음입니다. 그래서 으 발음으로부터 시작해서 이 발음을 연습하시는 거예요. 자음 측면에서 한번 살펴볼까요? 이응 발음이 안 된다. 그럼 이응 발음과 가장 유사한 자음 발음부터 연습을 시작하면 되겠죠? 뭐냐면 바로 니은 발음입니다. 니은은 이응과 함께 비음이기 때문에 코로 올라가는 그 공기의 문을 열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니은 발음으로부터 시작해서 이응 발음을 연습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혀가 니은의 조음점에 간 상태에서부터 성대를 울려서 소리를 내기 시작하면 어떤 소리가 날까요? 네, 니은 소리가 나겠죠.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소리는 뭐죠?
이응 소리잖아요. 그래서 혀를 앞니 뒤에 갖다 댄 상태에서부터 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라 떼면서부터 성대를 울려서 소리를 내는 연습을 할 거고요. 점점 점점 혀를 앞니 뒤에 붙이는 이 동작을 생략해 나갈 것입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응 발음이 나올 수 있겠죠. 지금부터 저와 함께 연습해 보실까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달아주신 여자 8시, 6시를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으로부터 먼저 시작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연스럽게 으로 시작해서 여로 갈 수 있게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자. 힘을 다 빼주세요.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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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그 다음에 의어자로 가겠습니다. 의자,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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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세요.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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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네, 이렇게 성대를 많이 긴장시키지 않은 상태에서 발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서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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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어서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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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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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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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바로 발음을 할 때 호흡을 가슴을 눌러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덟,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여덟 시, 여덟 시. 두 번째 포인트는 뭐냐면 발음을 정확하게 하지 않는 것입니다. 발음을 여 이렇게 정확하게 하게 되면 성대가 긴장이 되기 때문에 일부러 정확하지 않게 발음을 하는 것으로 내 성대가 긴장이 되는 그 명령 체계를 바꿔주는 것이죠. 자, 이번에는 이응 발음을 니은으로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가 잘 안 된다고 하시는 분이 계셔서 안녕하세요부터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를 난녕하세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나, 앞니 뒤에 붙여서부터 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라 떼면서부터 성대를 울려달라고 말씀드렸죠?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마찬가지로 호흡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눌러주는 거 잊어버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히읗 발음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 하는데요. 히읗 발음은 이응 발음이 잘 나와야 할 수 있는 발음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히읗 발음이 안 된다, 마음이 급하시겠지만 먼저 니은 발음부터 연습을 하시고 이응 발음이 잘 된 후에 히읗 발음을 이응 발음으로 연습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오랫동안 말더듬 관련 영상을 기다리셨던 분들께 꼭 도움이 될 만한 영상으로 찾아뵙기 위해서 저도 좀 오랫동안 고민한 영상인데요. 이 영상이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내일은 또 다른 나를 꿈꾸는 여러분께 좋은 솔루션이 되기를 저도 기대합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면서 마칠게요. 내일은 더 나은 날을 꿈꾸며 자신감을 갖고 일어서라!